봐, 이 할머니 똑똑한 거 봐.
아이고 나는요. 이 새바닥 안 했거든 다 닦아요. 이래도 점심 먹으면 여와 다 닦고.
진짜 봐. 처녀 때 진짜 예뻤죠?
그렇죠. 저녁에.
근데 너무 더워갖고 땀이 주룩주룩 나네. 또 제가 몸을 벗으면 또 반해버려 여자들이.
벗으세요, 벗어, 벗어.
아니, 제가 아니야,
반하게 벗어. 아니 반하게 벗으라고. 겨드랑이 괜찮네.
아니야, 아니야, 그냥
아니 이거 괜찮네. 아니 좋지. 아니 봐 여기가 있지 딴 돌 같아.
아, 저기 넣어줘요. 땀이 나네.
원래 원래 벨트 푼다. 원래 원래. 원래 하잖아.
빨간색 입었어.
아침, 점심, 저녁 따라하라고. 하루에 두 번만 따라해도 건강해져 버려요. 진짜 인간이 건강하려면은 이 내가 건강해야 돼요. 그렇죠? 내가 한번 굳어버리면은 아무리 나쁜 짓을 하는 정치인이 조금 안다고 찍어버려, 투표를. 이게 내 때문에 그래. <laughs> 알았죠? 이게 안 되는 거야. 한번 굳어버리면. 그래서 내가 굳으면 안 돼. 저는 그래서 그걸 중요시 여깁니다. 내가 혈액순환이 잘 돼야 됩니다. 아시겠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자타공인 세계 최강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라고 합니다. 오늘 경기도 구리시에 있는 보명한의원에 초대를 받아서 세계 최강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이가 건강 강의를 하려고 왔습니다. 왜 맨발의 사나이는 현재 초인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왜 초인으로 불리우고 있는지 그 이유를 잠깐 설명한 다음에 오늘의 건강 강의는 치아입니다. 치아. 치아를 집중적으로 건강 강의를 하여 주겠습니다.
오래 못 있잖아요. 나와서 있으면 된다고.
인간의 육체는 사실은 40부터 건강이 꺾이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건강하고 아무리 좋은 약을 먹고 아무리 보약을 먹어도 인간의 육체 자체는 아프게 되어 있습니다. 어디 한 군데라도 아프게 되어 있어요. 눈이 아프든 귀가 아프든 치아가 아프든 위장이 아프든 관절이 아프든 인간의 육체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왜 맨발의 사나이는 초인으로 불리우고 있습니까? 영하 30도에 2017년 1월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추웠을 때 맨발로 반바지로 한라산을 완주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KBS 9시 뉴스든 맨발로 얼음 위에 오래 서 있기 현재 세계 기록 보유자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 맨발의 사나이가 세계 기록을 깨면서 희귀 난치병 어린이 돕기에 전액을 기부하고 있습니다. 2019년 1월 19일에는 맨발의 사나이가 보유한 세계 기록을 다시 한번 깨가지고 서울시청에서 2시간 13분에 도전하여서 맨발로 얼음 위에 2시간 13분을 세워서 1억을 기부하였습니다. 미국 히스토리 채널과 함께 도봉산에서 다시 한번 세계 기록을 세웠고, 최근에는 의정부에서 세계 기록에 도전하여서 2시간 25분 맨발로 얼음 위에 오래 서 있기 세계 기록을 세워서 전액을 기부하였습니다. 그리고 맨발의 사나이는 광양 아시죠? 전라남도 광양. 광양에서 저기 임진각 아시죠? 파주. 광양에서 임진각까지 맨발로 마라톤을 성공하였습니다. 427km. 그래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초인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그럼 왜 초인은 저 사람은 뭘 먹고 저리 건강할까? 타고나서 건강할까? 그렇지 않습니다. 맨발의 사나이도 온몸이 무너져가지고 안 아픈 데가 없었습니다. 허리 디스크, 허리 척추측만증, 대상포진, 위장병, 오장육부가 다 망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사람이 차근차근히 이 인간의 한계에 도전하면서 인간의 육체를 연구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왜 인간은 아픈 것일까? 그리고 왜 인간은 늙어가는 것일까? 지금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머리, 발끝에서 머리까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왜? 대한민국 국민들이 건강해야지 나라가 건강해지거든. 우리 어르신들이 건강해야지 보험료가 적게 나갈 거 아닙니까? 그 나라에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맨발의 사나이 건강 강의는 듣기도 어려워요. 그런데 보명하며 온 것을 여러분들은 꼭 손에 손을 잡고 앞으로는 다음 달부터는 친구분들과 같이 오셔야 합니다. 아니, 발바닥은 우리 누나보다 더 얇아요.
어떻게 근데 어떻게 얼음을?
그러니까 신기하지. 이제 저는 제 몸을 만들면서 육체를 연구를 해. 눈도 저도 눈이 많이 망가졌었어요. 눈이 잘 안 보여. 온몸이 아팠으니까 눈을 스스로 운동을 해가지고 눈을 밝게 만들어 버렸어요. 다음 달에는 눈 건강 강의를 해드릴게요. 눈 건강 강의. 자, 오늘은 이게 치아 건강 강의를 하여 드리겠습니다. 해야지, 알았지? 이게 치아 건강 강의를 하여 드리겠습니다. 일명 이 치아 건강 강의를 고치법이라고 합니다. 고치법. 이 고치법은 옛날에 신선들이 했던 운동법입니다. 이분들은 보통 150살 이상 샀어요. 고치법으로. 치아가 건강하고 잇몸이 건강해야지 장수를 합니다. 잇몸하고 머리하고 치아하고 사실은 건강을 좌우합니다. 치아가 건강하고 잇몸이 건강을 해야지 사실은 위장병이 안 걸립니다. 다 연관이 되어 있어요. 연결이. 오장육부와.
그렇지, 그렇지.
아시겠죠? 처음 자고 일어나자마자 무엇을 해야 할까요?
털기.
양치질.
그렇지.
털고 일어나기.
처음 자고 일어나자마자는 반드시 양치질을 먼저 해야 합니다. 왜 그러느냐? 인간이 저녁에 우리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실컷 먹고 몸속에 잇몸에 독소가 쌓여 있어요. 잇몸 속에가.
여기까지는 안 나와.
아이, 그러니 잘 때도 돼.
그래서 바로 자고 일어나자마자 양치질을 하는데 양치질을 어떻게 하느냐?
양치질.
깨끗하게 잇몸 먼저 닦아내고 치아를 닦아낸 다음에 혓바닥을 닦아내 주어야 합니다.
그렇지, 그렇지.
윤지원님.
그리고 잇몸 있죠. 잇몸까지, 아니, 그 위천장, 천장까지 닦아내버려야 해요. 아시겠죠?
네.
대답 크게 아시겠죠?
네.
그리고 그러면
이만 닦아가도 냄새가.
입에서 냄새가 안 나요. 하루에.
그렇지, 그렇지.
봐, 이 할머니 똑똑한 거 봐.
아이고, 나는요, 이 쇳바닥 안 했거든 다 닦아요. 이래도 점심 먹으면 여와 다 닦고.
진짜 봐. 저녁 때 진짜 예뻤죠?
그렇죠. 저녁에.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모든 육체에 대해서 저의 경험담에 건강 강의를 해드릴 테니까. 자, 이 고치법이란 옛날에 신선들이 했던 운동법입니다. 최소 150살까지 살아요.
아침에 딱 식사가 끝났죠?
네.
자, 끝나고 나면은 이 아침 식사하기 전에 이 고치법을 하십시오. 그리고 저녁에 잠들기 전에 고치법을 하십시오. 어떻게 하냐? 턱 있죠?
네.
잇몸에 힘을 빼요. 자, 치아와 치아 사이를 36번을 두드리는 겁니다. 입을 닫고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36번을 두드리는데 이렇게 말고 입을 닫고 차분하게 일정한 간격을 해줘야 합니다. 빨리 해서도 안 되고
따라하라고 해.
36번을 두드리면 침이 고이게 돼 있습니다. 침이 고입니다. 자, 침이 고이면 침을 세 번에 나눠 걸쳐서 삼키십시오. 딱 세 번에 나눠서 침을 삼키십시오. 그러다 보면은 뭐가 건강해집니까? 잇몸이 건강해져 버립니다. 치아가 건강해져 버립니다. 왜 이 방법이 고치법을 해야 하느냐? 우리가 저녁에 잠을 자고 일어나면은 치아와 치아 사이 잇몸이 헐거워져 있습니다. 사실 딱딱해지지가 않고 헐거워져 있어요. 이게 딱딱해져야 되거든요.
그렇지.